안녕하세요. 위하임 대표이사 신대철입니다. 요즘 모든 제품들은 어떻게 하면 소비자에게 가치를 줄까? 어떻게 하면 프리미엄화할까? 그걸 고민하는데 진공 포장기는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남들처럼 평범하게 만든다면 성냥갑 같은 사각의 디자인에 별반 차이가 없는 성능과 기능, 약한 내구성의 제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남들과는 다르고 싶다. 소비자들에게 가치를 주고 싶었습니다. 소비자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왕이면 멋진 디자인이었으면 좋겠다. 우리 가족의 먹거리를 포장하는 거니까 위생에 안심이 되면 좋겠다. 디자인할 때부터 세련된 곡선미를 그렸습니다. 주방에 놓을 때 인테리어 아이템이 될 수 없을까? 저희 디자이너가 시안을 가지고 왔을 때 엔지니어들이 기절초풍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하면 금경비가 크게 증가하고 사출 원가 부담으로 회사가 망합니다. 작년 와디즈 펀딩 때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어서 서포터님들의 의견을 직접 듣고 싶었었습니다. 부산, 창원, 진주, 인천, 서울 한 백여 분의 서포터님들을 만났던 것 같습니다. 서포터님들이 무엇을 불편해하실까? 또 무엇을 더 필요로 하실까? 그 목소리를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리뷰 평점이 오 점 만점에 오 점, 그리고 일억 삼천사백만 원의 펀딩을 받아 서포터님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백여 분의 서포터님들의 목소리를, 그 의견을 그냥 흘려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위하임과 와디즈 서포터님들이 함께 고민해 두 번째 제품 케이비투 SEALVAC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럼 무엇이 개선됐을까요? 첫 번째, 진공 포장할 때 한 번에 되는 횟수를 다섯 번에서 스물다섯 번 이상 늘렸습니다. 진공 포장기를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공통적으로 불편 호소하는 점이 있는데요. 네다섯 번 연속 포장하면 밀봉열이 식지를 못해 밀봉선 과열이 지속됩니다. 그러면 다음번 비닐에 점성이 생겨 제대로 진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밀봉선 밑에 열 전도율이 낮은 실리콘을 깔았습니다. 밀봉선이 뜨거워져도 실리콘 때문에 그 열이 제품에 전달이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열 내구성이 월등히 높은 진공 비닐을 국내 비닐 공장과 협력해서 개발했습니다. 연속 사용 횟수가 많은 대구 삼미식당, 이태원 케이지엠엘 로스터리 카페 서포터님도 사용해보시고 무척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제 케이비유투 실백은 가정용을 넘어 업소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두 번째는 서포터님들 요청으로 다크 그레이색을 추가했습니다.
세 번째는 엠씨유 사양을 팔 비트에서 삼십이 비트로 높였습니다. 네 번째는 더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수십 번의 낙하 테스트를 통해 더 튼튼하게 보완했습니다. 이번 케이유브이 투 SEALVAC은 스물다섯 번 연속 사용 테스트, 극한의 내구성 테스트를 통해 서포터님들께 자신 있게 내놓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미국 크라우드 펀딩 킥스타터에서도 펀딩에 성공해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모두 와디즈 서포터님들 덕분입니다. 펀딩 이후에도 사후관리에 애써달라고 많은 서포터님들이 부탁하셨습니다. 그 부탁을 품질로 보답하고자 최선을 다했더니 와디즈 아이티 제품 중 최고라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대표이사로서 무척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번 앵콜 펀딩도 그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